배다, 어디가? 선생님 심부름으로 우리 반에서 어려운 친구들이 있는 곳을 도와주기 위해 모은 장난감을 담을 상자를 가지러 가. 어, 나도! 우리 반에서 어려운 친구들이 있는 곳을 도와주기 위해 모은 책을 담을 상자 가지러 가는 중. 근데 문제야. 우리 반에서 모은 책 육백팔십칠 권을 한 상자에 이십칠 권씩 담는다고 했으니까 상자가 몇 개나 필요한지 계산을 해야 하는데. 육백팔십칠 나누기 이십칠을 계산하면 되겠네. 몇 상자 정도 될지 어림해볼까? 이십칠을 삼십으로 보고 삼십 곱하기 이십은 육백이므로 육백팔십칠보다는 작으니까 이십 상자보다는 더 담을 수 있겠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몫이 두 자릿수가 되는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의 계산을 해보자. 좋아. 수진아, 책을 넣을 상자를 구하는 식은 육백팔십칠 나누기 이십칠이었잖아. 이 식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몫이 두 자릿수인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의 계산 방법을 알아야 해. 나머지가 있다고? 어려워지겠구나. 걱정 마. 별로 어렵지 않아. 책을 몇십 상자까지 만들 수 있고 남은 책은 몇 권일까? 이십칠 곱하기 이십은 오백사십이니까 이십 상자를 만들 수 있고 남는 책은 육백팔십칠 빼기 오백사십은 백사십칠 권이네. 남는 책을 다시 이십칠 권씩 담으면 몇 상자가 되고 몇 권이 남을까? 백사십칠 나누기 이십칠은 몫이 오고 나머지가 십이. 그러니까 다섯 상자가 되고 열두 권이 남아. 책을 모두 몇 상자로 만들고 몇 권이 남는 것일까? 육백팔십칠 권을 한 상자에 이십칠 권씩 담으면 이십오 상자를 만들고 열두 권이 남게 되네. 그럼 육백팔십칠 나누기 이십칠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이십칠을 몫의 십의 자리를 곱한 이십칠 곱하기 이십은 오백사십을 빼고 남은 수를 다시 이십칠로 나누는데 이십칠의 몫의 일의 자리를 곱한 이십칠 곱하기 오인 백삼십오를 빼면 십이가 돼. 나머지가 있는 것도 나머지가 없는 나눗셈과 다를 것 없네. 몫은 이십과 오를 더해서 이십오가 되고 오백사십에 영은 생략이 되니깐 오십사라고 쓰면 몫이 이십오고 나머지는 십이가 되는 거지. 나머지가 있는 몫이 두 자릿수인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의 계산 방법을 알아봤으니까 장난감을 넣을 상자를 구하는 식을 알아보고 계산해보자. 그래, 우리 반에서 모은 장난감 구백팔십일 개를 한 상자에 스물한 개씩 담아야 하니깐 장난감을 넣을 상자를 구하는 식은 구백팔십일 나누기 이십일이군. 맞아.
그럼 구백팔십일 나누기 이십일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이십일을 몫의 십의 자리를 곱한 이십일 곱하기 사십은 팔백사십에서 영을 생략한 팔십사를 구십팔에서 뺀 십사에 일의 자리 일을 써주면 남은 수 백사십일을 다시 이십일로 나누는데 이십일에 몫의 일의 자리를 곱한 이십일 곱하기 육은 백이십육을 백사십일에서 빼면 십오가 돼. 그래서 몫은 사십육이고 나머지는 십오이구나. 계산한 몫과 나머지가 맞는지 검산해보자. 응, 이십일 곱하기 사십육 더하기 십오는 구백팔십일이니까 맞았네. 수진아, 마지막으로 나눗셈 계산에서 잘못된 것을 찾아서 수정해보자. 이 계산에서 뭐가 잘못됐을까? 나머지가 나누는 수보다 더 크니 몫을 일의 자릿수까지 더 구해야 해. 내가 다시 더 계산해볼게. 남은 수 이백육십삼을 다시 사십일로 더 나누면 사십일에 몫의 일의 자리를 곱한 사십일 곱하기 육은 이백사십육을 이백육십삼에서 빼면 십칠. 그래서 몫은 십육이고 나머지는 십칠이 돼. 내가 검산해보겠어. 사십일 곱하기 십육 더하기 십칠은 육백칠십삼이니까 계산이 맞았네.